자, 토카이 프로와 띠어리를 같이 신고 지금 이제 비교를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 토카이 프로는 260mm, 그리고 이 띠어리는
38.5.
38.5, 그러니까 245. 참고적으로 그 띠어리 라스포르티바 암벽화 종류는 10 사이즈가 더 큽니다. 일반적인 사이즈로. 그러니까 이게 240, 38.5, 245인데 255라고 봐야 되고요. 이건 260mm고요. 자, 그렇게 했을 때 한번 신었던 느낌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씨어리랑 비교하면 좀 더 고무 같은 게 단단한 느낌이고요.
고무가 단단한 느낌. 네.
예,
좀 큰 소리로 좀 얘기해 주시겠습니까?
예, 그리고 이게 좀 더 이게 족형이 좀 다른데 저, 예,
좀 일어나 보죠. 어떤가? 아, 이 날카로운 부분은 조금 많이 비슷한 느낌인데 솔직히.
예. 아, 근데 이 그 날카로운 정도가 달라가지고
조금 발 붙여보고요. 예.
저 같은 경우에는 둘째랑 셋째 발가락이 긴 편인데, 예, 그래서 토카이 게 조금 저한테는 안 맞네요.
아, 둘째라 셋째 발가락에.
그 족형이, 예,
아, 발이 좀 많이 아픕니까? 족형이. 요것도 그럼 둘째, 셋째 발가락이 크면은 이것도 아플 것 같은 느낌인데.
이게 보면 이게 이렇게 날렵하게 돼 있고 이건 살짝 이렇게 둥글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 이 부분이 좀 아픈 느낌?
아, 아, 그 부분이.
근데 안 길들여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제가 한 달 정도 신고 한참 신고 해가지고
처음에는 이건 어땠습니까, 띠어리는?
근데 저는 다 신어보고 씨어리가 제 족형에 제일 잘 맞아가지고 이거를 고른 거거든요.
솔루션 컴프도 신어보고
예,
다른 제품도 좀 신어본 게 있습니까?
예, 뭐 VSL이나 막 이런 거 신어봤는데 이게 제일 잘 제 발 모양에 제일 잘 맞아가지고
아, 스카르파 VSR도 신어봤고, 네, 그 중에서도 이 띠어리가 족형이 맞았다.
예.
이게 사람마다 발에 따라서 크게 이제 라스포르티파가 맞는 사람이 있고 스카르파가 맞는 사람이 있고, 또 라스포르티바에서도 또 솔루션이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띠어리가 잘 맞는 사람이 있는데 다 신어보고 띠어리가 잘 맞았다. 근데 지금 토카이 프로는 조금 발 지금 느낌으로 봤을 때는 좀 덜 맞는 것 같다. 그런 얘기죠.
예, 엄지발가락은 편한데 엄지발가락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근데 둘째, 셋째가 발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신으면 더 잘 신을.
어떤 식으로요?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 발이
발을 한번 봐보죠.
여기 이쪽 발가락이 더 긴데,
이것도 한번 벗어보고요. 아, 둘째가 훨씬 많이 기네.
네.
맞아요. 이렇게 발이 둘째가 긴 사람들 많아요.
지금 이 부분에 지금 빨갛게 된 거 보이시죠? 이 부분이 네, 많이 마찰이 일어나가지고 네, 저한테는 조금 아프네요.
이 부분이 지금 아프다. 그럼 둘째, 셋째 발가락이 좀 덜 긴 사람한테는 이것도 괜찮겠다.
네, 그죠. 네.
토카이 프로도 괜찮다.
엄지 발가락이 큰 사람?
이제 이것도 보시면은 이제 이 저 띠어리랑 비교했을 때 이것도 이제 토카이 프로가 그 말 그대로 고급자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굴곡도 훨씬 더 이렇게 down toe도 이렇게 굴곡이 져 있고요. 그 오른쪽도 한번 신어보죠. 그러면 오른쪽은 좀 다를라나? 자, 토카이 프로. 자, 띠어리는 지금 현재 얼마요? 22만 5천원? 지금
아, 19만 얼마일 겁니다.
할인해서.
좀 내려가지고, 예.
근데 이 고급자용이, 야, 여기 보시면은 이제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고무가 한번 있고 이걸로 한번 더 조여주는 식이네요. 똑같습니까? 여기도 아픈 거는?
예,
그 부분이 아픈 부분은?
네.
이게 이제 굉장히 이렇게 날카롭게 되어 있네요.
네, 엄청 날카롭네요. 이건 작은 홀드 밟을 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이런 식으로 밟으면,
이런 식으로.
네.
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띠어리가 19만 원 이상이 되는 제품이고, 이 고급자용 이 제품이 지금 우리가 지금 예상 판매 가격은 지금 현재
15만 원, 15만 원에 팔 것 같아요.
15, 아니 15만 원이 아니고 15만 원에서 지금 할인 완전히 해가지고 4만 원 정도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
아,
그러니까 말 그대로 고급자용을 신고 싶은데 가격대가 좀 부담스러운 분들, 그냥 하나 테스트용으로 한번 신고 싶으신 분들 부담 없이 이 토카이 프로라는 제품을 한번 신어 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해드립니다. 네. 자, 이것으로서 토카이 프로에 대한 리뷰, 간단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